케이팝 쇼크입니다. 방탄소년단이 세계 최고의 월드스타인 저스틴 비버와 콜라보레이션 작업을 하고 있다는 미국 현지 매체들의 긴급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저스틴 비버는 올해 이십칠 세의 캐나다 출신 가수로 그래미 어워즈 이 회, 빌보드 뮤직 어워즈 이십 회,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 십팔 회 등과 빌보드 핫백 일 위 칠 회, 빌보드 이백 일 위 팔 회, 영국 오피셜 차트 일 위 칠 회 등 수많은 시상식과 음악 차트를 휩쓸어 왔을 뿐만 아니라 유튜브 구독자 수 육천이백만 명으로 전세계 가수 일 위, 트위터 팔로워 수 일억 이천만 명으로 전세계 가수 일 위, 이천이십 년 수입 약 천억 원으로 전세계 가수들 중 수입 일 위 등을 기록하고 있는 그야말로 전세계 모든 가수들 중에서 top of top이라고 할 수 있는 당대 최고의 인기 가수입니다. 최근 일, 이 년 동안 저스틴 비버와 방탄소년단이 콜라보레이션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해외 언론들의 추측 보도가 잇따랐는데요. 그런데 미국 현지 매체들이 마침내 저스틴 비버와 방탄소년단이 콜라보를 할 것이라는 보도를 해서 현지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사월 삼십일 미국 현지 매체들은 저스틴 비버와 방탄소년단이 현재 콜라보레이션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긴급 보도하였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저스틴 비버와 방탄소년단은 저스틴 비버의 저스티스 앨범의 디럭스 버전에 수록될 곡의 콜라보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스틴 비버는 지난해 사월 방탄소년단의 노래에 맞춰 방탄의 응원법을 따라 부르는 동영상을 공개해서 엄청난 화제를 모았었는데요.
뚜뚜뚜 김남준, 김석진, 민규기, 정호석, 박지민.
세계 최고의 인기 스타들인 저스틴 비버와 방탄소년단이 콜라보레이션을 한다는 긴급 소식에 전세계 팬들이 흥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